네, 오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어, 연휴의 시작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추석 연휴가 진행이 되고요. 아주 긴 휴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을 지키고 우리 이 자리까지 나온 여러분들 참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잠깐 우리 서로를 위해 격려와 인사 나누기 원하는데요. 좌우 앞뒤 사람들을 보고 눈을 보, 좌우 앞뒤 사람 눈을 보고 우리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마음을 지키시고 세상의 미혹과 유혹을 뿌리치고 이 자리까지 나오신 여러분들 참으로 대단하십니다. 어, 저는 이제 지금 서울 광장동에 잠깐 지내고 있습니다. 어, 학교에 입시를 준비하기 위하여서 공부를 하며 지내고 있는데요. 이른 아침에 그 학교에 가는 등교길에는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 서울은 참 바쁜 곳이구나라는 것을 절실하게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 바로 아침입니다. 저는 사실 아주 그 지역, 아주 흔히 말하는 촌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아침이 이렇게 바쁜 시간이구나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아침만 되면 다들 뛰어가기 바쁘고 어떤 사람들은 아침을 못 먹고도 도-, 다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그 바쁜 와중에도 그 아침을 어떻게든 끼니를 채우려고 편의점에 들려서 아침을 해결하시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어, 갖가지 음식들과 정말로 맛있는 음식들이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그 편의점 앞을 지나기만 해도 벌써 이 코에는 기름이 잔뜩 낀 것 같이 배가 든든해집니다. 그런데 제가 그 길을 가는 도중에 우연치 않게 그 편의점에서 이상한 사람 한 명을 발견했습니다. 아주 바쁘고 아주 분주한 그 아침의 시간 가운데 비둘기마저도 종종거리며 뛰어다니는 그 시간 가운데 아주 침착하고 아주 조용한 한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기다, 지나가던 그 길 가운데 어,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분주하지 않지? 라고 생각하고 그 편의점 안에 있는 한 사람을 무릎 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고개를 이렇게 숙이더니만 잠잠히 있었습니다. 아, 누가 봐도 식사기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내 마음이 너무나도 뿌듯해졌습니다. 역시 이 바쁜 와중에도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아, 저분을 보고 나도 이제 감사로 나아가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는 찰나 눈을 뜨시고 갑자기 숙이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이내는 다시 일어나서 기도를 또 하시기 시작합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분명 식사 기도라면은 식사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하셔야 맞지만 기도를 한번 하고 몸을 굽혔다가 다시 일어나서 기도를 하고 몸을 굽혔다가를 반복합니다.
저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저런 행동을 하나 가까이 가서 관찰해 보기로 생각합니다. 자세히 보니까 그 사람은 한번 기도하고 바닥에 있는 아주 작은 종이에 번호를 체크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고 번호 하나, 기도하고 번호 하나. 아주 신중하고 아주 신실한 마음으로 복권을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어떤 신앙인보다 더 신실한 모습으로 착각했고, 만약에 제가 더 오래 지켜보지 않았다면은 아마 지나가고 나서 와, 참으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분이구나 라고 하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신중을 가하는 기도와 복권을 기입하는 대단한 결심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도행전 말씀에는 이와 아주 비슷한 그리고 유사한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씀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로 칭함을 받게 되고, 베드로는 할례자의 사도로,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자신의 목숨을 다하여 감당하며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고 거기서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는 회심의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이 있죠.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있다. 반대로 말하면은 은혜가 많은 곳에는 또 죄가 많을 수 있다는 것. 그렇게 끝났으면 좋겠지만 그곳 가운데서는 질투와 시기가 너무나도 넘쳐났습니다. 바로 유대 무리들이 바울이 사람들을 미혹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시기하는 영이다 이야기하면서 바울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 무리들은 불량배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커다란 몸집과 아주 무서운 몽둥이를 든 불량배들을 하나둘씩 모아서 바울을 어떻게 해버리려고 이제 바울을 찾아가게 됩니다. 다행히도 바울은 야손의 집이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야손의 집에서 머물다가 그 유대 무리들이 아주 무서운 불량배들과 온다는 소식을 듣고 다행히도 그 자리를 피하게 되고 어, 그 상황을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부랴부랴 이제 베레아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 베레아에 도착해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인들보다 더 간절한 믿음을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거기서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복음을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참 좋은 일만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죠. 어떻게 알았는지 그 불량배들과 그 유대 무리들은 베레아에서 바울이 말씀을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까지 찾아가서 바울을 핍박하려 찾아갑니다. 그쯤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 생각은 버린 채 바울을 어, 잡으러 불량배들과 함께 출발합니다. 덕분에 바울은 한 번 더 아주 급하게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바울은 아덴이라는 곳에 어, 머물게 됩니다. 너무 급하게 나온 탓인지 그와 동행했던 실라와 디모데까지 함께 오지 못하고 바울만 미처 몸을 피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가 오기까지 그 아덴이라는 곳에 잠깐 머물러야 됐습니다. 아주 우연의 일인 것이죠. 그렇게 우연치 않게 도착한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던 바울은 이상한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아덴이라는 곳은 지금의 지명으로는 그리스도의 수도 아테네입니다. 그곳은 그들만의 문화가 잘 발달, 발달돼 있고 우리도 잘 알다시피 그리스도, 그리스 신화와 같은 많은 철학으로 그리고 발전돼 있습니다. 또한 아덴이라는 도시에는 어, 학자들이 즐비했고 그 학자들은 자신의 생각과 성실함으로 무장된 학문의 사도들이었습니다. 우연치 않게 바울은 그들과 대면하게 되었고 길을 걷다가 만난 그들은 아주 이상한 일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아덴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이었죠. 바울은 그 예배 드리는 모습에 잠깐 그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잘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굉장히 종교심이 많아 보입니다. 아주 신실하게 예배를 드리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이내 뿌듯하여 가까이 가서 어, 어떻게 예배 드리나를 자세히 관찰해 봤는데 그 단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신에게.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바울의 설교가 시작된 시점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신앙심이 좋은 줄 알고 가까이 가서 봤지만 그들이 예배하고 있는 그 자리에 그 단에 적힌 이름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아덴의 사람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테네 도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철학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사람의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행복을 우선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덕분에 어떤 사람, 덕분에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추구하고 또 인간의 육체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면서 지금의 이 시간들을 연구하는 도시가 바로 아덴이었습니다. 이런 문학 덕분인지 다행히도 그들은 바울이 전하는 새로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 바울이 전하는 새로운 이야기는 이 아덴의 사람들에게 또 다른 새로운 흥미를 일으킵니다. 자신들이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행복해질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도 한번 믿을만 하겠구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그들은 바울에게 자신들에게 이야기를 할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바울은 마치 결심한 듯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범사에 종교심도 많더라. 아덴의 사람들은 사람의 아, 범사에 종교심도 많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덴의 사람들은 잘 살펴보니까 너희가 제사도 드리고 기도하는 제사도 드리고 하는데 그 제사를 드리는 단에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적힌 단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에 적혀 있습니다. 바울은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무엇인가 생각, 신중하게 생각하고 기도하고 대단하게 결심하는 그들이 처음에는 종교심이 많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걸 이내 알게 되었고 더 관찰하게 되었고 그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막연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어떤 설교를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을 본 바 바울은 이내 이야기합니다. 지금 너희가 그 무엇을 바라고 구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느냐? 라고 질문합니다. 그들은 지식적으로나 학문적으로나 매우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바라고 있는 대상이 누군지를 알지 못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이름 정도야 어느 정도 들어봤을 것 같습니다. 어디선가 들어봤으니까 막연하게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막연한 믿음으로써 보이지 않는 신 몇 개 정도는 좀 더 섬길 수 있겠지라면서 믿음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신들을 믿다 보면은 내게 복이 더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아마 아덴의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신, 또 다른 신, 거기 안에는 하나님의 이름도 아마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들에게 올바르게 종교심을 가져야 할 대상, 즉 하나님에 대해서 친히 설명해 줍니다.
아덴의 사람아, 너가 지금 추구할 것이 단순히 행복을 위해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말씀을 합니다. 내가 지금 제사를 드려야 할 대상은 천지의 주재, 생명의 호흡과 만물을 지으시고 그리고 천하를 공의로 심판, 공의로 다스리시고 심판날을 작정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덴의 사람이 예배를 드린다면 드려야 할 예배에서 구하는 대상이 누군지를 확실하게 대답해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아덴의 사람에게 참된 행복이 이것임을 권면하고 깨닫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울의 마음이 묻어나는 것이죠. 참된 행복을 알기 위해서요. 그 세상의 어떤 것들로 채울 수 없는 참된 행복을 소개해주기 위해서 바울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이 장황한 이야기들을 한마디로 압축해보면은 이것입니다. 예배를 모르는 자들에게 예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예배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그 알지 못하는 신이 틀렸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읽으면서 두 가지 다행인 점을 좀 느꼈습니다. 첫째로는 아덴의 사람들은 참 다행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어, 자신들이 예배드리는 대상이 잘못됐다는 것을 가르쳐줄 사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아, 참 대, 다행이다 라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생겼습니다. 반면에 한 가지 더 다행이다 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은 바로 저를 향한 다행이었습니다. 아, 바울이 다행히도 지금 이 시대 사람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만약에 바울이 이 시대 사람이었더라면 내가 드리는 예배를 보고 이렇게 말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왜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예배 드리느냐? 라고 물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배한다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나의 필요와 요구를 바라고 상, 요구를 바라는 상황으로 단순히 나의 행복만을 바라는 고백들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바울이 본다면 바울이 아덴 사람들에게 했던 것처럼 저한테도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았습니다. 너는 왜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예배드리고 있느냐?
왜 지금 구하는 것이 누구에게 구하는 것이냐, 왜 구하는 것이냐 라고 물어본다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맞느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맞느냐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질문에 확증, 정말로 담대한 믿음으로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하기보다 석연치 않는 웃음으로 무마하며 넘어갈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쉽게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모임에서 우리의 쓸 것을 걱정하고 우리의 행복의 추구를 위해 하나님의 소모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그 열심을 수고하여 우리에게는 쉽게는 돈의 형통부터 우리의 형통함, 끝내는 세상에서의 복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그 이상의 것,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주여, 내가 이 땅이 좋사오니 내가 이 땅에서 보낼 만한 좋은 것들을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나를 채우소서라고 기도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채우소서보다 주님, 이 땅에서의 형통함으로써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좀 수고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복권, 복권의 번호를 찍는 것처럼 그 기도를 아주 신중하게 합니다. 주님, 나의 필요를 채우시옵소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아주 세부적으로 원합니다. 혹여나 채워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신 몇 개 정도는 섬겨도 되지 않을까. 물론 여기서 말하는 다른 신 몇 개는 다른 종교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행복감을 추구해주는 다른 어떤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배의 모임을 가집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오늘 성경의 바울은 묻습니다. 왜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예배하느냐? 그렇다면 하나님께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어떤 것일까요? 아주 간단한 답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예배 드리는지 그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누굴까요? 바울, 이방신, 돈, 맘몬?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합니다. 이름을 알지 못하는 신에게 우리의 요구를, 우리의 요구를 구하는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것은 우리의 필요를 먼저, 어, 우리의 필요를 먼저 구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삼가 행하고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복을 보기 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구하는 예배이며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세상의 복이 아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복을 원하는 것 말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것이 이름을 알지 못하는 신에게 드리는 예배가 올바르게 고쳐진 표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합니다. 세상에 어떤 존귀한 것들을 바라고 구하고 우리의 구할 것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사 우리 친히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부분이라는 것을 굳게 믿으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예배, 어떻게 하면 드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주 높은 제단을 쌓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세상의 부귀와 아주 반짝거리는 것들로만 만들어진 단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모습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구한다고 해놓고 그것마저도 수단으로 생각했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단순히 바라는 작업을 할 뿐입니다. 이 모습은 마치 아덴의 사람들이 우상에게 그리고 또 알지 못하는 신에게 드리는 예배와 별반 다를 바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주 가까이에서 오늘 읽었던 이십칠 절 말씀처럼 더듬으면 닿을 그곳에 계십니다. 그리고 맹인을 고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맹인이, 맹인이기에 주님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이 멀고 멀어, 세상의 눈이 멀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심을 잊어버리고 이름 모르는 신에게 구하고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해야 합니다. 주님, 죄사함을 받아주시옵소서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더듬는 그곳에 나의 손이 함께 있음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 다른 곳에 마음이 머물러 있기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닿는 곳에 우리도 함께 있기를 주님께 간절히 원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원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제는 주님의 회복하심과 주님의 이끄심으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사 우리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구하며 주님의 얼굴만을 구하며 나아가는 그런 삶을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나아가는 우리 광주동산교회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